네, 모자 하나 골랐습니다. 이걸로. 근데 Made in Korea예요. Korea.
네.
Made in Korea. Korea인데 코리아 만나기 힘들거든요. Made in Korea. 네.
사모님.
5,000원이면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인데 제가 이거
가격은 괜찮은 가격이죠?
네. 이거 이렇게 썼다가 이렇게 막 놔뒀다가 해도 모양이 그대로 잡히는 거죠?
그대로예요.
덤핑으로 띄어다가 이렇게 파신다고 합니다.
선전이나 좀 해주세요.
여기 언제 언제 오시는 거예요?
화수목.
화수목.
네.
매주 화수목 오시는 거예요?
왜냐면 월요일하고 금요일은 교회 가고, 다른 때는 또 단속 있는 분들은 그냥 화수목 나왔다 단속하면 들어가고 안 하면 안 있는 거는 피고 토요일 날은 휴대성 사고 들어가고.
네. 그래요? 아, 거기에서도 이렇게 하루에 팔면은 얼마 정도씩 팔아요?
여기, 그러니까 노가다 하는 것보다 나아요.
노가다? 노가다 하루 일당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아, 그러니까 또 얼마나 힘들어요. 사고도 위험성도 크고, 잘못해가지고 일 잘못 들어가면 죽어.
네. 그렇죠. 힘들긴 하지.
가스통과 청소 잘못 들어가면 가스, 그리고 2층, 3층에 벽돌 올다 떨어지면 내가 몇 번 아주 큰일 날 뻔해가지고.
네. 아, 그런 거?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제가 저렴하게 이걸 하자.
네. 한 10만 원 이상은 벌으세요?
예?
10만 원 이상은 벌으세요?
뭐,
그러시구나.
거울 있어요, 사모님?
나도 똑같은 거 샀는데.
예?
<laughs>
여기 거울 있어요.
저는 이거 샀어요. 이거.
아, 똑같은 거.
이렇게 한번 숙여보세요. 제가 이렇게 한번 숙여보세요.
예쁘네요, 색깔이.
거울 보세요, 거울.
저도 요거 똑같은 거 샀습니다.
거울.
5,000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것 같아요.
아, 5,000원?
예. 5,000원이.
두 개 남은 것 중에서 두 개 남은 거에 하나씩 가져가시면 돼요.
햇빛을 많이 가려서 잘 어울리신다. 잘 어울리시는데요?
<laughs>
저도 한번 봐주실래요?
네. 색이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저도 한번.
고급스러워. 예뻐요. 얼굴이 예쁘시니까.
아, 예, 더 예쁘신데?
아유, 그래서 <laughs> 서로.
<laughs> 아니, 진짜 잘 어울리신다.
근데 그 챙은 있잖아요.
네.
각자 맞게끔 구부렸다가,
아,
이렇게 한 번만 해보세요. 얼굴 안 보이게. 한번 제가 이렇게.
이렇게?
아니, 더 이렇게 숙여보세요.
찍게? 찍게?
잠깐만. 네, 찍게.
<laughs>
잘 어울리신다. 네, 됐어요.
네.
어떤 여자분이 저하고 똑같은 모자를 샀습니다.
<laughs> 요거 딱
<laughs> 아,
<laughs>
이거 한번 써보실 수 있어요?
이것도,
오늘 모자 쇼핑 잘한 것 같아요.
이거 한 번만
사모님,
네.
모델.
아, 제가 한번 써볼까요? 네.
다른 사람 쓴 거 보게. <laughs>
아, 예. 앞에 챙을 좀 잡아주실래요?
챙은
챙,
아니,
그건
챙.
잡아도
아,
자기에 맞게 구부렸다가 폈다 하는 거니까.
괜찮아요. 쓰시니까 이쁜데요?
그래요.
저는 이거 써보고 색깔 이걸로 했는데 요 색깔이 잘 어울리신 것 같아요.
응, 응. 요색도 예쁘고, 요색도 예쁘고, 둘 다 다 예뻐.
이게 보니까 Made in Korea예요.
응.
보니까 덤핑으로 가지고 오셨대요.
무거우니까 쓰고.
만 장씩, 2만 장씩 친구들이 모자 서핑을 사놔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는 훨씬 비싼 모자죠.
어이, 그러면, 모자집 가면은 이거 3만 원 줘야 돼.
그러니까 5,000원짜리는 없는 것 같은데. 3만 원. 야, 오늘 모자.
근데 나는 길에서 이렇게 받으면 10,000원 이상 받아서 다 도망가.
네.
길에서 10,000원. 거기다가 또, 여기다 이제 먼지 않고 그러면 또 저쪽에 3,000원짜리 자리에 또 나
네. 먼지 앉은 건 또 더 싸게 이제 파시고.
그때 본전 빨리 뽑아야 되니까.
저는 요걸로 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아.
네, 감사합니다.